미국의 항공모함이 왜 도쿄 요코스카 항에 와 있을까요? 김정은하고 트럼프하고 만나려고 할 때 김정은이 아 도대체 트럼프 대통령 만나려고 하는데 공군 일 호기 우리로 치면은 음. 대통령 전용기 같은 국무위원장 전용기가 없는 거예요. 너무 낡았습니다, 비행기가. 음. 그래서 싱가포르 갈 때는 시진핑이 사용하는 거 말고 리커창 총리가 사용하는 중국의 전용기, 국가 지도자 고위급의 전용기를 빌려서 갔다 왔어요. 그러니까 갔다가 오면서 중국을 들릴 수밖에 없었어요. 상당히 굴욕적이었어요. 그렇게 갈 수단이 없으니까 그 전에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김정은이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내가 그러면은 항공모함에 타면 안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미국 항공모함에 타겠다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당신들의 무슨 세계 패권을 상징하는 그런 뭐 항공모함 난 두렵지 않다. 내가 타겠다. 그것까지 적극적인 의지를 밝힌 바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항공모함은 두 가지 정도입니다. 경주 이쪽에서의 경호 지원 목적이 가장 커요. 항공모함이 와 있는 거는 전폭기가 뭐 육십 대 이상 들어 있으니까요. 그런데 여차하면은 항공모함을 이제 우리 동해 쪽에 갖다 띄운단 말입니다. 그것은 북한을 위협하기 위함이 아니고 여차하면 항공모함에서 보자, 그런 계산까지 깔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